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주제는 바로 양자역학과 미시세계입니다. 원자와 입자, 그리고 그 이상한 행동들이 우리 우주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양자역학은 물리학의 가장 신비로운 분야로 상식을 뒤흔드는 놀라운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평소엔 느낄 수 없는 이 작은 세계로 들어가면 현실이 생각보다 훨씬 더 기묘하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양자 세계로 뛰어들 시간입니다. 양자역학과 미시세계는 현대 물리학의 핵심이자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꾼 분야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보는 물체들은 뉴턴의 고전 물리학으로 잘 설명됩니다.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고 자동차가 도로를 달리는 건 예측 가능하죠. 하지만 원자나 전자 같은 아주 작은 입자들의 세계로 들어가면 규칙이 달라집니다. 여기선 확률이 지배하고 입자가 동시에 두 곳에 있을 수도 있으며 관찰하는 행위 자체가 결과를 바꿉니다. 양자역학은 이런 미시세계를 이해하는 열쇠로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방식을 드러냅니다. 먼저 양자역학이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봅시다. 양자역학은 이십 세기 초에 개발된 이론으로 아주 작은 규모에서 물질과 에너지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설명합니다. 양자라는 말은 에너지가 연속적인 흐름이 아니라 작은 덩어리로 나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개념은 천구백 년 막스 플랑크가 뜨거운 물체의 빛 방출을 연구하며 처음 제안했습니다. 그는 물체가 열을 내며 빛을 방출할 때 에너지가 특정 단위로만 나오는 걸 발견했죠. 이 단위는 플랑크 상수로 정의되며 양자역학의 기본 단위입니다. 플랑크는 이 발견으로 빛이 파동일 뿐 아니라 입자처럼 행동한다고 보았고, 이는 물리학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양자역학의 시작은 빛의 성질에 대한 논쟁에서 비롯됐습니다. 십구 세기까지 빛은 파동으로 여겨졌지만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은 광전효과를 설명하며 빛이 입자처럼 행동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광전효과는 금속에 빛을 비추면 전자가 튀어나오는 현상인데, 빛의 세기가 아니라 주파수에 따라 전자가 방출되는 걸 발견한 겁니다. 예를 들어 빨간 빛은 약해도 전자를 못 튕기지만 보라빛은 강도가 약해도 전자를 방출합니다. 이는 빛이 에너지 덩어리로 나뉘어 있으며 주파수가 높을수록 에너지가 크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발견은 빛의 이중성을 증명하며 아인슈타인에게 노벨상을 안겼습니다. 이제 미시세계의 이상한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양자중첩입니다. 양자중첩은 입자가 여러 상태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전자가 원자 궤도에서 특정 위치에 있다고 단정할 수 없고 관찰하기 전까지 여러 위치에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건 마치 주사위를 던지기 전엔 모든 숫자가 가능성으로 떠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유명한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고 실험도 이 개념에서 나왔습니다. 상자 안 고양이가 독에 맞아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열어보기 전까지 고양이는 죽음과 삶 두 상태에 동시에 있다고 봅니다. 이건 상식으론 터무니없어 보이지만 미시세계에선 당연한 일입니다. 실험적으로도 전자를 쏘면 중첩 상태가 관찰되며 이 현상은 양자 컴퓨터의 기본 원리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양자 얽힘입니다. 양자 얽힘은 두 입자가 서로 연결돼 있어 한 입자의 상태를 측정하면 다른 입자의 상태가 즉시 결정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두 전자가 얽힌 상태에서 하나를 측정해 위로 스핀임을 알면 다른 하나는 자동으로 아래로 스핀이 됩니다. 놀라운 건 이 연결이 공간적으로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도 순간적으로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이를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며 불편해했지만 천구백육십사 년 존 벨의 실험으로 얽힘이 실제로 존재함이 증명됐습니다. 벨 부등식을 통해 얽힌 입자의 상관관계가 고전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수준임을 확인한 거죠. 이 현상은 미래의 양자통신이나 암호 기술의 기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확정성 원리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베르너 하이젠베르크가 제안한 이 원리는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전자의 위치를 정확히 측정하면 속도를 알 수 없고 속도를 알면 위치가 모호해집니다. 이는 측정 장비의 한계가 아니라 자연의 본질적인 특성입니다. 수학적으로는 델타 X 곱하기 델타 P는 H 나누기 사 파이로 표현되는데 여기서 H는 플랑크 상수입니다. 이 불확정성은 미시세계가 확률로 가득한 곳임을 보여줍니다. 일상에서야 공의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알 수 있지만 전자 크기에서는 불가능하죠. 이 원리는 양자역학의 예측 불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이제 미시세계의 입자들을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원자는 양자역학의 주 무대입니다. 원자는 핵과 그 주위를 도는 전자로 구성되는데 전자는 고전적인 궤도처럼 돌지 않습니다. 대신 전자 구름이라는 확률 분포로 존재합니다. 이는 천구백이십육 년 어윈 슈뢰딩거가 파동 방정식을 통해 설명한 결과입니다. 그의 방정식은 전자가 특정 위치에 있을 확률을 계산하며 원자의 에너지 준위를 예측합니다. 예를 들어 수소 원자의 전자는 특정 궤도에서만 에너지를 가지며 빛을 흡수하거나 방출하며 준위 사이를 이동합니다. 이 이동은 우리가 보는 색깔 있는 빛의 근원입니다. 미시세계의 또 다른 주인공은 쿼크와 렙톤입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는 더 작은 입자인 쿼크로 이루어져 있고 전자는 렙톤의 일종입니다. 이 입자들은 표준 모형이라는 이론으로 설명됩니다. 표준 모형은 열두 개의 기본 입자를 포함합니다. 여기에 힘을 전달하는 입자가 추가되죠. 이천십이 년 씨알엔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서 힉스 보손이 발견되며 이 모형이 완성됐습니다. 힉스 보손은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는 역할을 하며 미시세계의 퍼즐을 맞추는 마지막 조각이었습니다. 양자역학의 기묘함을 실감하려면 실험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중 슬릿 실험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전자를 두 개의 틈이 있는 판에 쏘면 전자가 한 번에 하나의 틈을 통과할 것 같죠? 하지만 전자를 하나씩 쏴도 스크린에 파동 간섭 무늬가 나타납니다. 이는 전자가 파동처럼 행동하며 두 틈을 동시에 통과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전자를 관찰하면 입자처럼 한 틈만 통과하고 무늬가 사라집니다. 이 실험은 관찰 행위가 결과를 바꾼다는 관찰자 효과를 보여줍니다. 전자가 관찰 여부를 아는 것처럼 보이니 정말 이상하죠? 이 실험은 양자역학의 핵심을 생생히 드러냅니다. 이중 슬릿 실험을 더 깊이 파보면 입자와 파동의 이중성이 명확해집니다. 전자를 쏘는 총에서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일 미터라고 해봅시다. 전자가 두 틈을 통과하며 간섭 무늬를 만들려면 파동의 파장이 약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미터 수준이어야 합니다.
이는 드브로이 가설에 따라 계산되는데 파장은 플랑크 상수 H를 운동량 P로 나눈 값으로 구합니다. 전자가 입자라면 무늬가 안 생기겠지만 파동성을 가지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 실험은 빛뿐 아니라 전자, 심지어 분자까지 양자 특성을 보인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양자역학이 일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봅시다. 스마트폰, 컴퓨터, 레이저는 모두 양자역학 덕분에 가능합니다. 반도체는 전자의 양자 상태를 활용해 전류를 제어하고 레이저는 광자가 특정 에너지 준위에서 방출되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칩의 트랜지스터는 전자가 tunneling, 장벽을 뚫고 이동하는 양자 현상을 통해 작동합니다. 또 태양광 패널은 광전효과를 기반으로 전기를 만듭니다. 양자 컴퓨터는 중첩과 얽힘을 활용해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빠른 연산을 목표로 합니다. 구글은 이천십구 년 양자 컴퓨터 시카모어로 이백 초 만에 기존 슈퍼컴퓨터가 일만 년 걸릴 문제를 풀었다고 발표했죠. 미시세계의 신비를 더 탐구하려면 블랙홀과의 연결도 흥미롭습니다. 블랙홀 내부의 특이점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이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이 양자 효과로 에너지를 방출하며 증발한다고 제안했는데 이를 호킹 복사라고 합니다. 블랙홀 가장자리에서 입자와 반입자가 쌍으로 생기고 하나가 블랙홀 안으로 떨어지면 다른 하나가 밖으로 튀어나와 에너지를 잃게 한다는 겁니다. 이는 미시세계의 법칙이 거시적인 블랙홀에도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두 이론을 완전히 통합하는 양자 중력 이론은 아직 풀리지 않은 숙제입니다. 양자역학의 이상함을 상상으로 풀어보면 더 재밌습니다. 만약 우리가 전자라면 동시에 집과 회사에 있을 수 있을까요? 친구와 얽힌 상태라면 내가 웃으면 친구가 울지도 모르죠. 또 내 위치를 정확히 알려주면 속도가 불확실해져 어디로 튈지 모를 겁니다. 이런 상상은 터무니없어 보이지만 미시세계에선 일상입니다. 만약 양자 중첩이 사람 크기에서도 적용된다면 아침에 눈을 뜨면 침대와 부엌에 동시에 있는 나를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기묘함은 양자역학이 상식을 넘어선 세계임을 보여줍니다. 양자역학의 철학적 질문도 흥미롭습니다. 미시세계에서 관찰이 결과를 바꾼다면 의식이 현실에 영향을 줄까요? 일부 과학자들은 관찰자 효과가 의식과 연결될 수 있다고 보지만 대부분은 이를 물리적 측정 과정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전자를 측정하는 기계가 결과를 결정한다고 해석하는 거죠. 하지만 이 질문은 양자역학의 본질을 고민하게 합니다. 또 다세계 해석은 모든 가능성이 평행 우주에서 실현된다고 주장합니다. 전자가 두 틈을 통과할 때 한 우주에선 왼쪽, 다른 우주에선 오른쪽을 간다고 보는 겁니다. 이 해석은 증명할 수 없지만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양자역학의 실험적 증거도 놀랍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알랭 아스페의 실험은 양자 얽힘이 실제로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작용함을 보여줬습니다. 두 입자를 십 미터 떨어뜨려 측정한 결과 한쪽의 상태가 다른 쪽에 즉시 영향을 줬죠. 또 천구백구십칠 년 안톤 차일링거는 전자를 수십 미터 떨어진 곳으로 순간 이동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입자의 상태를 얽힘으로 전송한 것으로 미래의 정보를 빛보다 빠르게 보낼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런 실험들은 양자역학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현실임을 증명합니다. 미시세계의 또 다른 신비는 터널링입니다. 전자가 에너지 장벽을 뚫고 이동하는 현상으로 고전 물리학으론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공을 벽에 던지면 튕기지만 전자는 벽을 통과할 확률이 있습니다. 이는 파동 함수의 확률 분포 덕분인데 반도체와 핵붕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방사성 원소가 붕괴하며 입자를 방출하는 것도 터널링 때문이죠. 이 현상은 미시세계가 고전적인 한계를 넘는다는 걸 보여줍니다. 양자역학의 한계와 미래도 생각해봅시다. 양자역학은 매우 정확하지만 왜 이런 기묘한 행동이 일어나는지 본질적인 이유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코펜하겐 해석은 관찰이 결과를 결정한다고 보지만 다세계 해석은 모든 결과가 평행 우주에서 실현된다고 봅니다. 또 양자중력 이론은 중력자를 찾지 못해 미완성입니다. 미래엔 중력자를 발견하거나 양자 컴퓨터로 복잡한 문제를 풀며 이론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터가 화학 반응을 시뮬레이션하면 신약 개발이 빨라질 수 있죠. 마지막으로 양자역학과 미시세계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고민해봅시다. 이 작은 세계는 우주의 근본을 이해하는 창입니다. 우리가 보는 별빛, 태양의 열, 심지어 우리 몸의 원자도 양자 법칙으로 움직입니다. 양자역학은 세상이 고정된 게 아니라 가능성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어쩌면 우리 존재 자체가 미시세계의 기묘한 춤에서 비롯된 기적일지도 모릅니다. 이 작은 입자들이 모여 우리가 우주를 탐구하는 지금 이 순간을 만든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양자역학과 미시세계를 탐험해봤습니다. 중첩, 얽힘, 불확정성으로 가득한 이 작은 세계가 여러분에게 놀라움과 재미를 안겨줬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신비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